안 그래도 판교나 이천 대기업 단지 등 출퇴근이 참 용이한 지역이었는데 최근 반도체선 철도와 GTX-D까지 굵직굵직한 교통호재가 발표되면서 더욱 각광받고 있죠. 계속해서 전입세대가 늘고 있는 젊은 도시, 오늘은 경기도 이천으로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천 지역에서 특히나 보기 드문 벙커주차 타입의 고급형 목조주택을 안내해드립니다. 오픈 직후 고객님께서 방문하시자마자 계약된 현장이니까요. 어떤 가치가 있는지 남은 잔여 세대와 단지 보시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요새처럼 웅장한 24개 동 대단지 부지에서 아늑한 이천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보는 뻥 뚫린 전망. 특히 석양이 아름다운 오늘의 주택입니다. 대형마트와 병원, CGV 영화관이 모인 시내에서 차량 단 10분 내에 위치한 오늘의 현장인데요. 단지 앞 300m 거리에 편의점과 버스 정류장이 있고 이천역 부발역행 버스가 많아 차량 없이도 20분 만에 역과 시내를 오다닐 수 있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가족들과의 추억을 쌓아나갈 단독주택, 단순히 거리뿐만 아니라 생활 편의성도 정말 중요하죠. 근방으로는 초중 고등학교가 차량 8분 거리에 있고요. 쿠팡 로켓 배송부터 쓱 새벽 배송까지 모두 가능한 주택입니다. 또 단지 바로 뒤편에 문화 커뮤니티 센터와 시니어 센터까지 들어서는 롯데건설의 대규모 공원이 조성되는데요. 이야, 확실히 젊은 인구도 많은 지역에다 넓은 평지 지형에 교통까지 편리하니 대기업들의 진입 소식이 끊이지 않는 곳이네요. 오늘 주택은 고속도로와 국도 진입이 매우 편리한 입지이니 타 지역 출퇴근까지 쉽게 고려할 수 있습니다. 벙커 주차, 친환경 도장 마감, 고급 창호와 자재, 실내 구조까지 정말 잘 빠진 고급 주택으로서 7억 2천만 원에 분양할 수 있고요. 실입주금은 약 3억 6천만 원 예상됩니다. 건축주가 직영으로 건설하고 관리 중인 자신 있는 주택이오니 10억 미만으로 고급 주택을 찾고 계신다면 끝까지 확인하시고 방문 예약 주시면 됩니다. 지금 부지가 굉장히 큰데요. 현재는 이곳 초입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2세대, 오늘 보실 단지 중앙의 주택이 한 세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5억부터 해서 7억대까지 예산에 맞춰 남은 부지에 맞춤 시공도 가능하니까요. 입지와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다면 편하게 방문 예약 주시고요. 오늘은 먼저 계약된 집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실내 구조가 더 실용적으로 시원시원하게 잘 빠진 것 같아서 남은 목조주택 한 세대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로 아스콘 포장이 아주 깔끔하죠. 확실히 대단지로 허가받고 건축된 만큼 전기와 통신, 수도, 가스관까지 모두 지중화 작업으로 신경 쓰셨고요. 기반시설은 현재 상수도, 오폐수 직관, 통합 LPG입니다. 도시가스 인입까지 예상하여 미리 가스관까지 깔린 상태고요. 자, 벙커 주차장부터 차례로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공간 면적 아주 넉넉하고 오버헤드 도어까지 시공되었습니다. 자, 수도와 전기까지 빼두어 집에서도 차량 관리를 할 수 있겠고요. 어두운 밤에도 안전하도록 레일 조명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대문과 연결되어 동선이 아주 편리하고요. 중간에 이곳엔 택배와 우편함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는 계단은 높이도 낮고 폭도 넓어서 아주 쉽게 올라가지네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1층 정원이 맞이하는데요. 이곳 경계선에 옆집과의 분리를 위한 1.8m 높이의 담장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동수전과 함께 넓은 정원이 보입니다. 오늘 주택은 도로 22평, 알땅 129평으로 총 151평의 대지 면적입니다. 보존관리지역이다 보니 정원이 넓게 빠졌고요. 아까 보신 지하 벙커가 16평, 실내는 48평으로 총 64평의 연면적의 2층 주택입니다. 잔디나 텃밭, 나무 등 원하시는 정원 취향에 맞춰 시공 마감해드리기 위해 우선 평탄화 작업까지 완료된 상태고요. 자연과 어우러지는 외관 디자인이 정말 단정하면서도 우아한데요. 물과 오염에 강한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되어 관리가 용이하겠고요. 또 하단부에 파벽 타일로 포인트를 줘서 한층 무게감 있는 주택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담장이 올라가고 우리 집에게만 시선이 집중된다면 이 넓은 정원과 뻥 뚫린 전망의 매력이 더 극대화돼서 느껴질 것 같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보시면 주택 앞으로 바베큐나 테라스를 두어도 충분한 석재 데크가 아주 두껍고 넓게 시공되었습니다. 벽등과 천장등도 잘 확인되고요. 내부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줄 반사유리 또한 선명하고 고급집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 텐데요. 두터운 방화문부터 여유로운 포치 공간까지 아주 안정적인 현관의 첫인상입니다.
현관 전실은 포세린 타일의 바닥과 질감이 표현된 무광 베이지 블랙톤으로 꾸며져 더욱 고급집니다. 띄움 시공된 층고 높은 신발장 4칸 확인되고요. 단독주택을 구입하실 땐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무엇보다 단열, 방음, 내구성을 따져보아야 하는데요. 오늘 주택은 현관 중문부터 꼼꼼히 신경 쓴 모습입니다. 정말 있는 힘껏 여러 번 닫아봐도 삐걱거림 하나 없이 부드럽게 잘 닫히네요. 네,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먼저 보시면 1층 면적은 26평이고요. 거실과 주방, 세탁 보일러실, 침실과 욕실 2개의 구조입니다. 조경을 아직 꾸미지 않았음에도 아늑한 전망이 그림처럼 보여집니다. 제가 촬영을 정리하고 있을 때 여기서 해가 지는 것을 보았는데요. 서양집의 특권이죠. 막힘없는 하늘에 진 석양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아름답더라고요. 금빛 하늘 아래서 매일 하루의 마무리를 상상해보며 마저 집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내부 공용 공간은 친환경 도장 마감으로 실물이 더 고급스럽고요. 우드 실링 팬과 다운라이트, 라인 조명까지 적절히 조합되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상급의 가장 두꺼운 고급 시스템 창호를 사용했기 때문에 유리면이 넓은 창호임에도 한기 없이 내부가 따뜻했고요. 주방은 세라믹 상판으로서 식탁으로도 함께 쓰일 수 있도록 깊게 빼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한 벽면의 전체를 전부 사용하여 인테리어와 실용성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았네요. 냉장고 자리 바로 옆, 여기 벽면에 hidden slide door 뒤편으로 추가적인 공간이 있는데요. 뒷문으로 나오시면 이곳에 어닝을 설치해 프라이빗한 미니 테라스로 꾸미시거나 장독이나 정원용품을 두는 등 외부 창고처럼 사용해도 좋겠습니다. 뒷경계 또한 콘크리트 옹벽으로 안전하게 시공될 예정이고요. 이쪽으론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면 좋겠고요. 뒤편 보일러실을 창고 팬트리로 꾸며 기타 작품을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뒷공간임에도 자리 차지 없는 hidden pocket door가 공간을 구분하니 훨씬 쾌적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똑똑한 공간입니다. 1층 공용욕실은 멋스러운 블랙과 우드의 조합이 인상 깊었고요. 습기를 뺄 환기창과 추운 겨울에도 끄떡없는 휴젠트까지 잘 확인됩니다.
바로 옆으로 틈새 창고 공간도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다음 현관 우측으로는 단독적으로 배치된 1층 침실입니다. 보통 1층에 침실이 없거나 있어도 굉장히 협소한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의 주택의 1층 침실은 전용 드레스룸과 욕실까지 구성된 실용적이고 쾌적한 구조입니다. 자, 창호나 시스템 에어컨 등 고급 옵션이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2층뿐만 아니라 1층에서도 이렇게 쾌적한 마스터룸이 있기 때문에 세대분리 주택을 찾으시거나 방이 많이 필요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주택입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강화유리 펜스까지 안전하게 시공되었고요. 외부 계단처럼 실내 역시 높이가 낮고 또한 천연 자작나무로 마감되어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2층 구조 역시 1층과 동일하게 왼편으로 마스터룸, 오른편으로는 거실과 공용욕실, 그리고 테라스 침대가 있습니다. 2층 거실에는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요. 1층과는 또 다른 매력의 전망을 가졌습니다. 이천의 명산, 설봉산이 저 멀리 훤히 보이는데요. 풍수를 중요시하는 건축주의 설계가 아주 잘 돋보이는 훌륭한 전망입니다. 과하게 크지도 작지도 않게 공용 공간을 잘 빼주셨는데요. 4.5m의 면적으로서 TV 시청이나 서재, 그리고 취미실 등 다양한 리빙 공간으로 꾸미기 충분합니다. 욕실 또한 동일하게 꾸며져 있고요. 거실 더 안으로는 전용 테라스를 가진 침실이 있습니다. 침실의 경우 관리가 용이한 실크 벽지로 마감되었고 양면 콘센트 배치와 공간별 온도 조절도 잘 확인됩니다. 테라스 창호 역시 4.5T의 가장 두꺼운 독일 시스템 창호고요. 흑경 강화유리로 프라이빗하면서도 바깥 전경을 보시는 데엔 불편함 없겠습니다. 천장과 바닥 방수 마감도 특히 신경 써서 작업하셨다고 하고요. 수도와 전기 설비까지 완비되어 다양한 테라스 활동이 가능하겠습니다. 실내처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폴딩 도어를 설치해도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1층과 같은 구조의 2층 마스터룸 보겠습니다. 1층보다는 더 큰 면적을 가질 수 있는데요. 분리된 공간에 화장대나 책상을 두시거나 평상으로 꾸며 명상이나 운동을 하는 등 취미 공간으로도 꾸며도 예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 어떠셨나요? 이천 지역으로 단독주택 분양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꼭 한 번은 방문하고 비교하시길 추천드리는 벙커형 고급주택이었고요. 미리 연락 주시면 언제든 내방할 수 있도록 일정 잡아드리고 있으니 주말 상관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날이 많이 쌀쌀해졌으니 항상 건강 먼저 챙기시고요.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